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오늘은 제가 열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평소보다 이제 문제수가 두 배인 만큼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이 문제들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형태를 간단하게 보면은 흑이 백두 점을 잡는 거는 쉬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떻게 잡느냐 이거죠. 어떻게 잡느냐. 자, 그래서 뭐 그냥 흑이 이렇게 다 먹여치고요. 단수치기만 해도 요 두 점은 잡을 수 있습니다. 뭐 백이 이렇게 두면 따내고요. 왜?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이 여길 이으면은 찔러가지고 이거는 백여섯 점이 잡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흑이 백돌 여섯 점을 잡는다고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치중해버리면 이게 이제 어, 백돌 엄청 많이 잡았는데 지금 매화 육궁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예, 뭐 이렇게 둬도 이렇게 두고요. 자, 그렇다면은 흑이 이거를 찌르고 백이 넘어갈 때 먹여쳐도요. 마찬가지로 따내도 단수 치면 있고요. 요것도 이제 흑이 잡히게 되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흑이 어떻게 둬야 살릴 수 있을까요? 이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흑은 이거를 찌르고 나서 먹여치기 전에 이제 한 가지 수순을 이제 교환을 해두어야 되는데요. 그게 어디냐면은 바로 이렇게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 치중을 하는 이유는 간단한데, 바로 아까 이렇게 흑이 단수 쳤을 때요, 백이 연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연결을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치중을 하고요. 백이 이을 때 이렇게 하나 먹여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흑이 단수 치면요, 백 두 점이 단수가 됐죠. 따내면은 따내가지고 요거는 예, 흑이 살게 되죠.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는데 이거를 두면 흑이 이렇게 끊고요. 백이 이으면 단수를 쳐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요 백돌 다섯 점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죠. 이것도 흑이 백다섯 점을 잡으면 살게 되는 이러한 궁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요렇게 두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매화육궁이하고 아까처럼 잡으러 오는 수, 수순이 있는데, 이거를 두면은 흑이 따내고요. 백이 잡으러 올 때 바로 여기에 백돌이 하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백두 점을 잡는 것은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두 점을 잡아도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잡기 전에 요렇게 흑이 치중을 해가지고요. 이 교환을 하나 해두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먹여치고 따내면 백이 이어도 이건 따내가지고, 이건 너무 덩치가 크니까 이건 두 집이 아니라 열 집 내고 살겠습니다. 열 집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엄청 엄청 크게 사는 거죠. 자, 오늘 첫 번째 문제 우리가 풀어봤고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요 형태는 주변에 백돌이 많아요. 그래서 흑이 지금 위험합니다. 이런 걸 이런 식으로 밀면은요, 한 칸 뛰고 밀면은 이렇게 두고요. 또 여기를 뭐 한 칸 뛰어도 이렇게 백이 지켜주면은 이 다섯 점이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흑의 목표는 이 백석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건데요. 백석점을 멋있게 잡아야죠. 예. 그래서 이때는 흑이 이렇게 이제 한 칸을 뛰고요. 백이 붙이면은 이렇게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만약 흑이 이걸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둔다고 하면 이건 백이 뭐 단수 쳐도 되고요. 이 반대쪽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둬도 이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모양이 끼워 가지고요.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따낼 때 뒤에서 돌, 돌려치면 요 형태가 회돌이 모양이 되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백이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아무리 끝까지 가도 자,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형태가 뭐 일종의 이제 장문인데 장축과 장문 이렇게 항상 이제 붙어 다니거든요. 이 장문을 백이 피하려고 하면은 축으로 잡히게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거는 나와 끊겨서 요거는 백 넉 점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문제인데요. 지금 이 흑돌, 귀에 있는 흑돌 열 점이 위, 위태롭습니다. 뭐 이걸 이으면은요, 요렇게 젖히고 막으면은 백이 이걸 붙이는데, 예, 이렇게 돼서 잡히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백이 이걸 그냥 밀고 들어오면 단수 치고요. 찌르고 따내가지고 이건 흑이 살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흑의 실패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 이쪽으로 호구를 쳐도요, 마찬가지로 치중하고 막으면 젖혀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게 좋습니다. 백이 단수, 단수를 치면은요, 요렇게 뒤에서 단수를 쳐도 사는데, 이때는 이제 집으로 손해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꽉 이어주면 됩니다. 백이 밀고 들어오면 찌르고 단수 치면 요 석점이 이제 촉촉수로 떨어지게 되죠. 뭐 백이 있고 따내게 되면 한 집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거 말고 무조건 이제 잡으러 가는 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요거를 두, 둬도 마찬가지로 있고요. 이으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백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전이다 그러면 흑이 딱 여기를 뒀을 때 이제 백이 판단을 하고요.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후퇴를 해서 예, 타협을 해야 되는 거죠.
흑이 이것도 싫다고 이렇게 찌르는 거는 진짜 큰 실수인데요. 요렇게 이제 받아주면 고맙거든요. 근데 이거를 두면은 백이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막으면 따내고요. 젖히면 먹여쳐가지고 이거는 진짜 뭐 계속해서 이렇게 막아가면 위험해지죠. 예, 요 형태는 흑이 이렇게 먹여치면 유가무가가 됩니다. 그래서 뭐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먹여쳐서 이제 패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진짜 위험한 거죠. 그래서 흑은 이 찌르는 건 과욕이고요. 이렇게 호구를 쳐서 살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자, 급소를 찾아서 이 흑돌 넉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흑이 어디로 둘 거냐 이건데요. 자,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는 진짜 죽는 길이에요. 백이 막아버리면은 변에서 육, 사, 팔, 알 여섯 번을 기면은 죽고 여덟 번을 기면 산다 이건데 지금 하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여섯 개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이 흑돌을 살려야 되는데 바로 요렇게 두는 수예요. 요렇게 두는 수. 그럼 백이 막으면은요, 흑이 이렇게 빠지는 거죠. 그리고 이으면은 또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붙여서 이 흑돌들을 잡으러 오는데 이걸 이제 오면은 이렇게 두면은요, 나가고 밀 때 절대로 이 백 두 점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이때는 한 번 더 치받는 수가 좋은데요. 넘어가면 먹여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이으면 꽉 끊어서 요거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뒀을 때 백은 이렇게 두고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교환할 필요가 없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 중앙 관계에 따라서 백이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안 해두는 게 좋죠. 야, 요 문제 아주 간단한 기본 사활입니다. 요거는 이제 흑의 급소를 찾아야 되는데 뭐 어렵지 않죠. 뭐 이거는 궁도를 넓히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급소를 한방 땅 찾으면 돼요. 바로 요렇게 가운데다가 이제 집을 분리하는 건데 뭐 젖히면 맞고요. 단수 치면 있고 요거는 어렵지가 않죠. 오늘 문제 중에서 뭐 가장 쉬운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지금까지 첫 번째 문제를 푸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다 맞추셨을 것 같은데요. 음. 야, 요 문제, 요 문제가 굉장히 까다로운 이러한 문제입니다. 아마도 이제 그 오늘 이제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지금 흑이 원래 보통은 이렇게 두면 이제 살거든요. 먹여치면 한 집 만들고 또 백이 붙이면은 요렇게 둬가지고요. 이게 원래는 이제 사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이야기가 다릅니다. 뭐냐면은 백이 이렇게 찌르고 나오면 요 두 점이 잡혀요. 원래는 이제 이런 수단이 없고 백이 여기를 치받고요. 젖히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쳐서 요 뭐라고 해야 됩니까? 백돌이 이제 잡히는, 잡히는 건데 지금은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다고 뭐 이런 거 두는 거는 뭐 이렇게 먹여쳐주면 좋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백이 뭐를 둔다? 이거를 이렇게 뭐 두고요. 뭐 막을 때 대충 이런 거 두거나, 예, 이렇게 두거나 뭐 그냥 붙이고 이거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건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진짜 신중하게 두어야 되는데요. 신중하게. 야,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수는 흑이 이렇게 두는 건데요. 만약 백이 여기서 이제 급소를 둔다 그러면 꽉 이어버립니다. 그 먹여치면 틀어 막아, 막고요. 따내면 단수 쳐서 이 흑돌이 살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요렇게 찌르면은 이걸 이으면 이제 치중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냐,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찌를 때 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둬야 됩니다. 가운데 한 집을 만들고요. 단수 치면 잇고 빠지면 이어서 이거는 흑이 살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두었을 때 백에게는 이제 흑돌을 잡으러 가는 필살기가 있는데요. 바로 일선으로 젖히는 수입니다. 그러면은 흑이 이거를 이제 젖히게 되는데요. 여기를. 왜? 집을 만들면 지금 늘어가지고 이으면은, 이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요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단수를 쳐야 되고요. 요때 백이 단수를 치는 거죠. 이으면 치중해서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고요. 이때 백이 따내고 이으면 백이 따내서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흑이 쉽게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예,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문제를 정확하게 푸신다고 하시면은 진짜 기원 상급, 기원 상급 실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문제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있는 예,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이제 또 쉬운 문제가 나왔네요. 지금 백이 이렇게 빠진 장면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덥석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이제 한 오 급 수준에서 마스터를 하셨을 겁니다. 지금 백이 이걸 빠진 건데 이 빠진 수가 그냥 놀자고 이렇게 둔 거 아니죠. 예. 그렇다고 이제 위에서 이거 두면은 또 붙여가지고요. 단수 치면 패가만 나옵니다. 그래서 흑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요거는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기역자로 두는 것이 좋, 중요합니다. 기역자로 두고요. 여기서 백이 찌르면은 이렇게 있고 빠지면 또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이 일, 이, 삼, 사, 네 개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흑이 중앙에 한 집이 있는데요. 요 아래쪽에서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만들 수 있을까요? 있으신가요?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막는 거는 백이 찔러주면 이제 좋지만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붙이고요. 이으면 넘어가 버립니다. 이거 두면 이렇게 있고요. 이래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고요. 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찌르고 젖히고요. 단수 치면 젖혀서 마찬가지로 이 흑돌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런 모양에서 바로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수입니다. 일선으로 빠지고 백이 여기를 붙이면은요, 이제 가만히 찌르고 또 백이 젖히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바둑을 둘 때 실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이렇게 사용된다. 이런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 이 문제 흑이 진짜 요거는 여러분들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흑이 이거는 무조건 살았거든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건 난리가 나요. 뭐냐, 여기선 백이 붙이고요. 이을 때 넘어가고 단수 치면 있고요. 또 단수 치면 여기를 둬버립니다. 따내면 그냥 이어버리고 요렇게 흑이 따내면 뒤에서 백이 이제 흑 두 점을 잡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쫄딱 망하는 이런 그림이고, 또 경우에 따라서 여기 두는 게 좋은 수인 경우도 있는데 이거를 두면은 백이 이렇게 나오고요. 막으면 여기를 끼워버립니다. 뭐 이으면 이제 젖혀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잘 두어야 되는데 흑의 첫 번째 수 바로 요렇게 한 칸을 뛰는 수입니다. 그러면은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이제 붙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잇고 넘어갈 때 먹여치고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이 흑돌은 깔끔하게 이제 살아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이제 한 칸 뛰는 수 일선으로 가는 게 상대방이 넘어가려고 할 때 요 먹여치고 단수 칠 때 정확한, 예, 이 백돌을 공격할 수 있는 위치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뛰는 기술, 이런 몇 가지 바둑에서 많이 나온 기술들이 있거든요. 이런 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제 익히셔야 돼요. 자, 이게 쉬워 보이는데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이게 방심하다 진짜 큰일 납니다. 이게 굉장히 기초, 기초 사활에서도 나오는데, 지금 흑의 이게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너무 방심을 한다는 거죠. 왜? 변에도 한 집이 있고 중앙에도 한 집을 내는 게 너무 뻔, 뻔히 보여요. 근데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이 요렇게 달리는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먹여치고요. 따내면 그냥 찝어가지고 흙이 잡히죠. 그리고 또 흙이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끊는 것도 있는데 이걸 두면 먹여치고요. 따낼 때 찝어가지고 흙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면 흙이 어디에 두느냐? 바로 이렇게 중앙을 이어가지고요. 요거 두면 막아서 이제 흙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걸 막으면은 맛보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둡니다. 그러면 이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백이 이거 두면 뭐 이렇게 두면 되지 이런데 그냥 백은 신경도 안 써요, 여기를. 근데 막상 흑이 여기서 먼저 두려고 해도 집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요거를 두면은 찌르고요. 단수 치면 나오고 따내면 붙여서 흑이 잡히고요. 또 이렇게 단수를 치면 먹여치고 따낼 때 찝어서 요 흑돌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에서 이제 정수는 바로 이렇게 흑이 일선으로 호구를 치는 수인데요. 이게 도저히 한 집이 안 날 것 같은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수 치면 막아서 집을 만들고 찌르면은 일단 여기서 두 집이 안 나니까 있겠다 이건데 이거는 옥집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이게 살아있습니다. 찝으면 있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있고 또 백이 여기를 찝으면 흑이 있고요. 단수 치면 이, 이어버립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진짜 일선에 두는 수가 정말 정밀, 절묘한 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야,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나요? 한 여덟 문제 정도 맞추시면은 충분히 이제 기원, 예, 기원 사 급이 이제 충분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오늘 문제도 이제 비교적 쉽기는 해, 쉬운 문제들이 많기는 했는데 몇 문제 맞추셨을지 정말 궁금, 궁금하네요. 예, 끝까지 부-, 다 보신 분들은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난 여덟 문제 맞췄다. 저는 다 맞췄습니다. 이런 거. 예, 다 맞췄다는 말이 가장 이제 듣기가 좋죠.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신 분들 정말 항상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 강좌를, 바둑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